여러분, 농촌전도 봉사활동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저 치유치유가 농활에 대해 설명해 드릴까 해요. 농활은 매 여름 7월 우리 청년교구를 중심으로 일손이 부족한 지역을 돕고 소외된 분들을 위로하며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는 은혜로운 활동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 스스로도 신앙이 성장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느끼는 중요한 은혜의 자리이기도 합니다. 올해는 총 11개의 팀이 포항으로 떠나는데요. 먼저 전도팀. 전도팀은 우리의 봉사의 시작을 마을분들께 알리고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팀입니다. 다음은 의료팀과 건강마사지팀. 의료팀은 몸이 편찮으신 마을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의사 선생님들과 함께 건강을 돌보아 드리는 팀입니다. 건강마사지팀은 어르신들의 뭉친 피로를 시원하게 풀어드리며 자연스레 말동무가 되어드리는 팀입니다. 다음은 수리보수팀. 수리보수팀은 어르신들의 집안 구석구석을 청소하고 고쳐드려 보다 쾌적한 보금자리를 만들어드리는 팀입니다. 다음은 주방서빙팀. 주방서빙팀은 매끼 맛있는 식사로 우리들의 배와 신앙을 든든하게 채워주는 팀입니다. 다음은 차량팀. 차량팀은 분주한 일정 가운데서 우리들의 신속한 이동과 안전을 책임지는 팀입니다.
네, 저희 차량팀은 운반만 합니다. 사람, 짐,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말이죠.
다음은 성경학교팀. 성경학교팀은 마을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주고 함께 즐거운 교제를 나누는 팀입니다. 다음은 마을 잔치팀. 마을 잔치팀은 지역 내 곳곳을 두루 다니며 어르신들에게 활력을 드리는 팀입니다. 다음은 기념사진팀. 기념사진팀은 어르신들의 행복한 순간을 작은 액자에 담아드리는 팀입니다. 다음은 예배팀. 예배팀은 매 예배 때마다 우리들의 은혜로운 찬양과 예배를 준비하는 팀입니다. 마지막으로 영상팀. 영상팀은 우리들이 봉사하며 복음을 전하는 아름다운 모습들을 사진과 영상으로 기록하는 팀입니다. 여러분, 이제 농활이 무엇인지 아셨죠? 이렇게나 은혜로운 농활에 저도 빨리 커서 함께하고 싶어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이상 치유하는교회 귀염둥이 치유치유였습니다. 감사합니다.